2월 6일 역사 속 오늘 엘리자베스 2세 영국의 여왕이 되다. 엘리자베스 2세는 영국의 여왕으로 1952년 2월 6일부터 2022년 9월 8일까지 재위하였다. 그녀는 영국을 포함한 16개국 영연방 왕국과 기타 국외 영토와 보호령의 군주를 지냈다. 본명은 엘리자베스 알렉산드라 메리 윈저로 그녀의 호칭은 영연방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 폐하였다. 그녀는 1952년 아버지 조지 6세의 서거 왕위에 올랐으며 70년 동안 영국을 통치하다가 2022년 9월 8일 스코틀랜드 에버딘셔에 위치한 밸모럴성에서 사망하였다. 그녀는 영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자메이카, 바하마, 그레나다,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제도, 투발루, 쿡 제도, 세인트루시아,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 벨리즈, 앤티가 바부다, 세인트 키츠 네비스 등 영국 연방 국가의 수장이기도 하였다. 엘리자베스 2세는 그 밖에도 영국 성공회의 최고 치리자, 노르망디 공작, 랭커스터 공작, 맨섬의 영주, 피지의 최고 추장, 함대 사령장관 등의 다양한 직함을 보유하고 있었다. 그녀는 2022년 기준 전 세계 군주들 가운데서 최고령으로 최장기간 재위한 군주였다. 그녀는 왕실과 국민을 위해 평생 헌신했다. 많은 사람들이 왕실의 역할에 의문을 제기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녀는 급변하는 영국 사회의 중심을 잡는 역할을 했다. 출생 당시 아무도 그녀의 즉위를 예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실을 지켜낸 그녀의 활약은 더욱 돋보였다. 그녀의 즉위식은 1953년에 있었으며 이는 영국 TV 최초로 생방송되었다. 그녀의 재위 기간 동안 많은 사회적 변화가 있었으며 그녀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국가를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갔다.